예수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마을에 이르셨다. 이 마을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곳이며 야곱의 우물이 거기에 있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로하셔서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오정쯤이었다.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기르러 나왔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마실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가서 그 자리에 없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은 유대 사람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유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도리어 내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에게는 두레박도 없고 이 물은 깊은데 선생님은 어디에서 생수를 구하신다는 말입니까? 선생님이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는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었고 그와 그 자녀들과 그 가축까지 다 이 우물의 물을 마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할 샘물이 될 것이다. 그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그 물을 나에게 주셔서 내가 목마르지도 않고 또 물을 기르러 여기까지 나오지도 않게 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너라. 그 여자가 대답하였다. 나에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남편이 없다고 한 말이 옳다. 너에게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같이 살고 있는 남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바로 말하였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내가 보니 선생님은 예언자이십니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선생님네 사람들은 예배 드려야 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너희가 아버지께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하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우리가 아는 분을 예배한다. 구원은 유대 사람들에게서 나기 때문이다. 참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여자가 예수께 말했다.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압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에게 말하고 있는 내가 그다. 아멘. 영과 진리로 예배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합니다. 제목으로 제가 묵상한 것, 은혜 받은 것을 여러분들과 나누겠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 어떤 메시지를 만나면 가장 마음이 흥분되고 행복합니까? 성경을 읽을 때 이런 대목을 만나면 저는 마음이 즐거워져요. 마음이 흥분이 될 만큼 좋아요 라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성경을 안 읽습니까? <laughs> 저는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메시지를 들으면 마음이 흥분되고 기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내게 영생을 주신다는 메시지를 들으면 그 복음의 핵심을 듣고 마음이 기뻐요. 그 짤막한 명제는요, 내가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저지르거나 제가 지금도 마음에 품고 있는 크고 작은 잘잘못들도 상관없이 저를 구원하신다는 말인가요? 그래, 일단 그렇다. 하나님 바꾸어 주시겠지만 일단 그렇다. 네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이 말에 저는 늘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요한복음의 메시지는요, 지금까지 봤던 메시지 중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메시지와 함께 이 우리를 가슴 뛰게 하고 우리를 소망을 가지게 하는 이 메시지를 사람들은 잘 알아보던가요? 잘 알아듣지 못하던가요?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깨닫게 해주시는 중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잔칫날에 포도주를 많이 만들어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먹이시는 기적을 베풀어도 그 포도주를 받아 먹는 사람들이 그 출처를 다 알지 못하고 포도주만 즐겼던 것처럼, 니고데모가 어둠 속에서 나와 예수님께 내용을 다 알지 못하고 뭔가 부족한 질문을 예수님께 던지며 나왔던 그 배움이 많았던 니고데모처럼, 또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메시지를 대표적으로 전했던 세례 요한의 제자들마저도 우리 손님 다 떨어집니다.
요즘 말로 바꾸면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지금 다 예수님이 오신 교회 가요, 다른 선생님 집에 가요 라고 하면서 자기들의 본분을 잃고 어리석은 말을 했던 것처럼 그들은 예수님이 와 계셔서 구원자가 그들의 마음속에 빛을 비추어 주셔서 구원을 베푸실 것이라는 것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은 말을 하는 상태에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행적을 쭉 따라가다 보면 참 사람들은 못 알아본다. 그런데 예수님은 계속 그들을 찾아가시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믿음의 빛을 비추어 주신다. 예수님이 빛이시라는 것을 계속, 계속 보여주시는 도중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한 마을을 찾아가셨는데요. 수가라는 곳에 한 여자를 찾아가셨어요. 저는 예수님이 그를 찾아가셨다는 그 부분에 마음이 동하더라고요. 아, 그래, 맞다. 예전에는 학식이 많은 니고데모도 예수님을 찾아온 것처럼 되어 있지만 사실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그 길을 정하시는 그 주님께서 그 상황을 허락하지 않으면 누구도 예수님을 만날 수 없지 않는가? 아, 그래. 예수님은 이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고 계시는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의 한낮에 우물을 물을 기르러 나온 한 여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물을 좀 달라. 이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라고 하는 이 요청이요, 오늘 성경 말씀에 해설도 달려있지만 매우 비상식적인 당시의 관행을 깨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유대 사람과 사마리아 사람은 상종을 하지 않았다. 서로 거들떠 보지도 않았고 그들이 사는 동네를 지나가지도 않을 만큼 서로를 혐오하는 사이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가는 것뿐 아니라 거기 있는 남자도 아닌 여자에게 뭘 달라고 요청하니 이 여자는 아마 놀랐을 거예요. 그 배경을 설명하면요. 왜 사마리아 사람을 혐오하는가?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뉘어져 있었고요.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 성이었죠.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에게 BC 722년도에 멸망할 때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을 포로로 다 데리고 갔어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포로로 데리고 갔는데 수도 사마리아 성에는 사람들을 조금 남겨놓았고요. 그 사마리아 성에 앗수르의 지배하에 있는 바벨론을 비롯한 여러 다른 나라들을 그 사마리아 성에 와서 살게 했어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정책 때문에 그들이 함께 교제하고 함께 사는 가족이 되면서 혼혈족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의도를 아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너희 혈통 다 없애버리겠다. 너희 나라의 존재를 없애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정책 때문에 이 사마리아 성 사람들은요, 그 포로기가 다 끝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의 땅으로 돌아왔을 때에 너희들 여기 남아서 이방 사람들과 함께 결혼하고 자식 놓고 살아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한, 도덕을 지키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지 너희들하고는 함께 상종하지 않겠어. 너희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없어 하면서 그들과 상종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그들의 자손이 되어 있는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예수님이 말을 거시면서 나에게 물을 좀 달라 하니까 이 여자가 어안이 벙벙해서 어떻게 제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라고 이 여자가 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인이여, 저는 우리 성경 해석에 반말로 많이 기록이 돼 있잖아요. 저는 우리 시대의 언어로 생각하면요, 예수님이 오늘 우리나라에 오셨다면 낯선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반말하실 것 같아요? 높임말 하실 것 같아요? 예수님 높은 분인데 높임말을 하십니까? 저는 당연히 높임말 할 것 같아요. 시대의 상식을 거스르지 않고, 물론 파격적인 만남이긴 하지만 다가갔을 때 어이, 거기 물 좀 줘봐 이렇게 하지 않고요. 제가 늘 물 내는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이, 그 물 좀 줘봐. 예사로 반말하는 사람 곧잘 만납니다. 그렇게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여인이여, 저에게 물을 한 잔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니까 이 여인이 왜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라고 반문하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답을 합니다. 여인, 당신께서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당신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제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당신이 나에게 오히려 물을 달라고 청했을 것이고 그러면 제가 당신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입니다. 라고 예수님이 알 수 없는 답을 하세요. 한마디가 뭐예요? 물 달라고 하는 자의 권위를 알았더라면 네가 거절하지 않고, 당신이 거절하지 않고 아니 당신이 저에게 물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청했을 거라는 거죠. 이 여자가 답을 합니다. 당신은 보아하니 물 뜨는 두레박도 없고 그리고 이 우물물은 상당히 깊어서 뜰 수도 없는 상황인데 당신은 어디에 다른 우물을 가졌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저에게 생수를 주신다 하는 말입니까? 이 우물물이 무슨 물인 줄 알아요? 야곱이 우리에게 준 우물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그 아들에게 이 우물물을 물려주었고 우리 자손들이 다 이 우물물을 먹고 지내서 살았어요. 이것이 우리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수도의 자랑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뭔가 이 여자의 말 속에서 자부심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요셉이 물려받았고 그 이후에 자손들도 이 우물을 먹고 살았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큰 사람입니까? 이런 말을 하게 된 겁니다. 예, 이 여자가 왜 이러한 자기 자부심을 드러내는 말을 했을까요? 예수님의 행색을 보아하니 유대인이고, 그리고 물을 달라고 하면서 물을 달라고 하는 처지에 스스로 물을 뜰 수 있는 도구도 없으면서 물론 생수를 준다고 하니 이상한 앞뒤 안 맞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 깨달음 없는 이 여자의 마음속에 이 사람이 나에게 잘못된 소리 한다, 좀 속된 말로 헛소리 한다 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깨달음 없는 이 여자분의 한계처럼요, 우리의 생각은 주님의 보시기에 참 가소로운 생각을 우리는 평소에 많이 하고 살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마주하고 만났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커요? 라고 질문하는 이 여자의 질문이 예수님이 우리 사람과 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면 어떤 생각을 하셨겠어요? 너 참 가소롭구나 라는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내가 의지하고 있는, 또 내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내가 바라보고 기대하고 있는 일들보다 크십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에 주님은 무슨 답을 주실까요? <laughs> 그래, 당연히 내가 크지. 우리는 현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전혀 모시거나 함께하고 계신 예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이 일보다 예수님은 덜 중요하고 더 크신 존재가 아니며 능력 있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무언으로 믿고 있기 때문에 굳이 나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소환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한다는 말이에요. 제 말씀 이해됩니까? 주님, 제가 지금 의지하고 지금 도모하고 있는 이 재산보다, 이 사업보다 예수님이 정말 크신 분 맞습니까? 우리는 이런 질문을 무언으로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주님, 지금 내가 앞두고 있는 이 지금 중간 시험이야, 기말 시험이야? 중간 시험보다 크신 분입니까?
그래, 내가 당연히 크지. 내가 앞두고 있는 이 여러한 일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들, 이 예배 시간 마치고 내가 만나야 될 다양한 상황들보다 주님은 중요하고 크십니까? 아, 맞죠. 맞지. 당연히 내가 크지. 라고 주님은 답을 하는 겁니다. 하실 것입니다. 이 여자의 어리석고 이 천진한 질문에 주님은 나무라지 않으시고 이 여자에게 꼭 필요한 질문을 하시기 위해서 다음 대화를 하셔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자여, 여인이여, 당신의 남편 한번 데려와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의 대답이 저 남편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당신 말이 맞습니다. 당신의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은 없는데 지금 데리고 있는 남편도 당신의 남편이라 할 수 없으니 남편이 없다고 하는 당신의 말이 맞군요. 그러자 여자가 대답합니다. 당신이 예언자시군요. 예수님께서 이제 이 여자에게 의도한 답을, 질문을 이 여자가 하게 됩니다. 당신 어떻게 그걸 아셨습니까? 예언자이시군요. 우리도 여기서 예배라는 것 하고 있어요. 예언자를 알아보고 난 다음에 곧장 예배에 대한 얘기를 하죠. 자기에 대한 내용들을 알려드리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예언자이시군요. 당신 예배 드리시죠? 우리도 예배라는 것 해요. 우리는 여기 그리심산에 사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 성에서, 예루살렘 산에서 한다고 들었습니다. 라고 이 여자가 얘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인이여, 제 말을 들어보세요. 이제는 이 산에서 예배하거나 혹은 저 산에서 예배해야 예배가 된다 하는 때가 끝났습니다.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되는 때가 옵니다. 당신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예배했죠. 우리 유대인은 유대인에게서 우리가 기다리는 구원자가 온다는 것을 알고 예배해 왔습니다. 이제 이 산에서 예배하거나 저 산에서 예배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당신들은 모르고 예배했지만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을 기다리며 예배했는데 모르는 것을 예배하거나 뭔가 기다리면서 예배하는 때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오신 구원자를 보고 예배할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성령으로 실체로 오신 구원자를 알아보고 하는 예배가 바로 예배입니다. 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세요. 자, 이 말씀 좀 어렵죠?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여기서 말하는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구원자를 알아본다는 것이고, 성령으로 구원자를 알아보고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진리, 여기서 말하는 진리의 반대말은 거짓이 아니라 실체가 아닌 그림자에 반대되는 참된 것입니다. 그동안은 실체가 아니라 다른 것들을 예배했다면 이제는 진리, 그 실체를 보고 예배할 때가 되었다. 그때가 지금이 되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좀 알아들었는지 이런 답을 해요. 나는 그리스도라는 메시아가 오실 줄을 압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알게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이 여인이 답하자 예수님이 답하십니다. 내가 바로 그 메시아입니다. 당신이 야곱보다 큽니까? 라고 물어본 이 여인의 천진한 대답에 그렇다. 내가 메시아며 네가 마시는 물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너에게 영생을 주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너는 이 모든 일보다 큰 나를 모든 순간 인정해야 하며 내가 너에게 영생을 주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야 해. 그게 예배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예배하고 저기서 예배하고 누구를 쫓아서 예배하는 그러한 껍데기 방식이 예배가 아니라 매 순간 내가 만나고 있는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성령 하나님의 감동 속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 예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예배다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예배로 여겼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단정히 모인 이러한 모임만 예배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개인 묵상 시간에 홀로 따로 앉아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하는 그 시간이 예배입니까? 맞아요. 이렇게 모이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따로 모이는 그 단정한 시간이 예배가 맞아요. 그런데 반대로 그 예배의 시간을 멈추고 여러분 삶 속으로 나아가서 만나는 그 모든 순간, 그 삶 속에서 그보다 크신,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문제보다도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면 여러분 그 예배는 균형이 깨어져 버리게 되고 여러분들은 참되신 예수님 앞에서 예배한다기보다 아직도 여전히 그림자만 바라보고 예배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의 제목 기억하십니까? 이런 얘기하면 우리 한없이 작아지죠. 저도 지난주 말씀 제목 잘 기억 안 납니다. 그 지난주도 잘 기억 안 나고요. 여러분, 말씀의 제목 정확히 이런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 이 말씀 전할 때 마음이 기뻤어요. 너무 기뻤어요. 이런 기쁨으로. 이런 기쁨은 뭐예요? 구원의 기쁨이죠. 예수님의 구원으로 저는 기뻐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누가 빼앗아갈 수 있게 해라 했습니까? 하지 말라 했습니까? 그 기쁨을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거기 때문에 라고 얘기했는데, 다짐하고 다짐했는데, 제가 오전 지금 몇 시예요? 11시 40분 전후에 그 얘기를 했는데 만 하루도 되지 못해서 24시간이 안 돼가지고 제 마음이 막 어지럽혀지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다음 날 월요일이거든요. 휴일날. 그 좋은 휴일인데 왜 마음이 어지러울까요? 잘 놀면 되지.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예배 드리고 여러분 예배 마치고 나아가 만나는 여러분 삶이 예배 드리는 모습처럼 단정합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순종합니다. 찬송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모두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원수를 사랑하고 뭐 이런 그런 삶 살아갑니까? 잘 안 되잖아요. 솔직히 말하세요. 어지럽혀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은 잘못된 것입니까? 우리의 구원은 흔들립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그만큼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늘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땅바닥에 자빠지지는 않았지만 정말 마음이 땅바닥에 자빠진 것처럼 납작 엎드릴 만큼 낮아졌어요. 주님, 제가 모양이 이렇게 엉망진창입니다. 이렇게 무능합니다. 라고 주님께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간증이에요. 대단한 것 간증하는 게 간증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부족한 것을 말하는 게 간증이에요. 부족한 것. 그럼 예수님께 나아가서 엎드리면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주님이 일으켜 주시고 그 문제보다도 더욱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문제를 극복하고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 문제가 주님 떠나서 살아가는 정말로 심각한 문제보다도 클 수는 없어요. 제 말씀 이해되십니까? 주님 떠나서 제 마음대로 살아갈 테니까 예배 드렸죠. 내 의무 다 했으니까 이제부터 내 마음대로 내 자유시간이 아니라 그 문제보다도 여러분들은 덜 심각하다 이 말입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나도 그 문제보다도 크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오늘 찬송한 것처럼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 어떤 문제도 나는 절망할 만큼 비참한 문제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주님, 이만큼 저는 부족합니다. 저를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주님을 만나는 삶이, 여러분, 그게 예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 얼마나 잘나가지고 여러분 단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잘 예배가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단정한 모습으로 안 돼요. 여기 나와가지고 좀 뭐라고 할까요? 목회자가 좀 피곤할 만큼 주님 앞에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못난 모습 투성입니다. 목사님 한번 들어볼래요? 아, 제가 충분히 압니다. 이제 그만 얘기하세요. 라고 할 만큼 우리의 못난 모습이 많이 간증되고 서로를 사랑으로 품어주면서 괜찮다. 하나님이 우리 구원하시잖아. 얘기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어디예요? 교회예요. 그것이 교회예요. 멋지게 차려입고 사회에서 성공한 모습 멋진 차 끌고 떳떳하게 넉넉하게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곳이 교회 아니에요. 그건 세상이에요, 세상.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곤란해하는 문제 반대로 아, 괜찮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여기만큼 뿌듯해하는 문제, 그 문제보다도 크신 예수님 앞에 항상 나아가는 것이 예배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보다도 크신 영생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이 문제가 해결돼야 우리의 얼굴이 밝아지고 우리의 영혼의 나음을 입고 삶 속에서도 그 영생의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그 영생의 문제 속에서 삶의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가요. 풀어가고 해결되지 않은 것은 또 극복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견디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님 앞에서 살아가시는 이 예배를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날은 멀지 않았네. 너는 일어나 주를 따르라. 너는 일어나 주를 따르라. 하나님 널 부르시네. 세상은 아직 어둠 속에 빛 되신 주 보기 원하네. 빛 되신 주 보기 원하네. 너는 일어나 그 빛을 발하라. 너는 일어나 그 빛을 발하라. 주님의 영광 내게 임했네. 일어나 주 위에 서라.
강한 용사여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네. 주께서 다시 오실 길 그 길 예비하라. 영광의 주님 온 만왕의 왕 곧 오시네. 일어나 주 위에 서라. 일어나 주 위에 서라. 강한 용사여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네. 주께서 다시 오실 길 그 길 예비하라. 영광의 주님 온 만왕의 왕 곧 오시네.